내가 태어났기 때문에 반드시 돌아가게 돼 있다. 만약 내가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돌아가지도 않는다. 그게 인간이다. 생명체다. 그런 얘기를 자주 한다고. 그러니까 담담한 거야.
선생님, 저희 좀 궁금한 것들이 있는데 예전에 파리로 처음 유학 가셨었잖아요.
유학 간 게 아니고 유네스코 국제 청년작가 파리 대회에 한국 대표로 갔지.
어릴 때. 어,
그런데 회의가 연기되었다는 거야, 유네스코 하니까. 십 개월이 연기되었다는 걸 한국에다가 통교, 통보를 했는데 웬 불어니까 모르니까 서랍 속에 넣어놓고 동남아 위원장이 떠난 거야. 그래서 나는 모르고 갔지. 내가 돈이 사십 달러밖에 없는데 비행기를 어떻게 타? 위원장이 이제 호텔로 찾아왔어. 당신이 필요하다면 미리 자기가 돈을 줄 수 있다. 그 대신 들어올 때는 돈을 내고 들어와라. 예. 날 또 살려주라고. 근데 거기 가기까지 여러 가지 참 난관이 많았어. 그 파리에서도 파리 갈 때 아시아재단 가서 내가 이만저만한 저길로 파리를 가야 합니다. 도와주십시오 해가지고 서류를 냈더니 더 보더니 여기는 당신 같은 젊은 사람을 도와주는 데가 아니야. 대가나 중견들을 도와주는 데라는 게. 그래서 내가 서류를 되찾아서 쥐고선 한 대 해버렸다고. 훗날 내가 대가 됩니다. 바로 내가 역사에 남는 대가 되지 오늘날 당신네들이 생각하는 그 대가는 훗날 다 쓰레기통으로 버려집니다. 두고 보십시오.
궁금했던 게 요즘 젊은 친구들이 많이 하는 게 그 예전 시대를 다시 재조명하고 재해석하는 거를 많이 하는 추세인데, 이 시대가 가장 재밌었다 아니면 뭐 재조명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시대나 그 시간이 있을까요?
고통은 많이 겪었지만은 그래도 박정희 시대에 대해서 난 굉장히 환상을 갖고 있어. 그 시대에 맹글어진 게 많아. 국립현대미술관 과천에 된 것도 그때 맹글어진 거고, 잘못한 건 굉장히 많지만은 또 잘한 부분, 비평은 하더라도 받아들일 건 받아라고 평가할 건 평가해 줘야지. 왜 너는 여기에 맞지 않느냐, 넌 틀렸다. 자기 자에 전부 되는 건 자기 기준적인 거지. 사회 전반적으로 그 꼴이 되어 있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불행한 거지. 난 평생을 그림을 한국서 공부하고 한국서 가진 시대의 압박과 고생해가면서 한 예술을 해서 한 에코를 맹글었거든. 그것뿐만이 아니라 수없는 사람들을 키워냈다고. 그래서 나한테만 한국 현대미술의 아버지고 걸어다니는 한국 현대미술사라고 남들이 그런다. Father of Korean Contemporary Art 박서보. 한국 현대미술의 아버지 박서보예요. 요즘에 젊은 사람들, 소위 흙수저들 있잖아. 이 친구들한테 희망이 되는 거야, 내가. 가진 고생 다 해가지고 세계적으로 그 에꼬리 인정을 받아 밤낮으로 그림만 그렸거든. 그림을 하나의 수신, 수행의 도구로 생각한다든가, 행위가 무한 반복을 한다든가, 반복을 통해서 자기를 비워내는 거거든. 참선의 경지에 들어가는 거지. 선비 시절에는 번뇌하거든. 고민하고 그 자기가 저지른 일에 대해서 참선하고 뭘로 해? 먹 가는 거야. 그 이 먹이라는 것도 또 좋은 벼루와 좋은 먹은 빨리 갈리지 않아. 끈적끈적 몇 시간을 계속 이러고 반복해 가는 사이에 자기가 굉장히 침전이 되는 거지. 그런 게 수신의 도구지.
요즘 시대의 사람들이 박서보 선생님 미술을 보면서 느끼는 치유의 감정이랑 되게 연결되는 것 같아요. 그게 담겨 있어서 보는 사람들도 이걸 보고 치유의 느낌을 느끼는 것 같은 것 같아요.
아니, 사람들은 죽는 걸 굉장히 두려워한다고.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야.
최근에 인터뷰 하실 때 죽음도 삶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의 의미를 좀 알 수 있을까요?
죽음으로서 죽음의 삶이 있는데 죽음의 삶이라는 건 살아있을 때 삶이 훌륭해야 죽음의 삶도 훌륭하게 진행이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살았을 때 제대로 살아라. 이게 세상은 마음 먹기에 달렸다고. 내가 태어났기 때문에 반드시 돌아가게 돼 있다. 만약 내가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돌아가지도 않는다. 그게 인간이다. 생명체다. 그런 얘기를 자주 한다고. 그러니까 담담한 거야. 바르게 살다가 남들한테 정말 손가락질 당하는 그런 작가가 아니고 정말 일평생 애쓰고 살았구나 하는 작가로서 남고 싶은 거지. 나는 모든 걸 최선을 다하라는 거야. 이응노 선생이라고 했지, 화가, 동양화가. 그 양반이 내가 대학 들어갔을 때 내 선생이었어. 그, 그 양반이, 노인 양반이 이 캔버스 메꿀 줄도 모르거든. 자네 좀 와서 메꿔주지 않겠나? 그럼 네, 가서 메꿔줘. 그러면 캔버스를 메꾸고 나면 캔버스 쳐내서 자른 게 있잖아. 이것만 그냥 길게. 그런 걸 한쪽에 내놨다가 요것만하게 저기까지 잘라서 붙이고 여기 또 붙이고 잡아당기는 대로 모양이 생기는 거야. 그래가지고 거기에다가 흰 거 같은 거 이렇게 군데군데 발라면서 작품을 만든 거야. 나는 그런 폐물들을 갖다가 예술을 했다고. 근데 요즘 젊은 사람들은 비교적 끈기가 약해. 조금 저게다 저게면 직업 딱 바꾸고 다른 걸로 저게 뭐가 저게 더 쉽고 돈 벌기 좋다면 그리 가고. 그래는 하는 늘 그 짓만 하다 끝나는 거예요. 그게 고생스러워도 그걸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것밖에 할 말 없지 뭐.
감사합니다. <laughs>